중에 삼, 사천 명은 한동훈계 출마자들인데 그 사람들이라도 안 돌아서요. 내가 볼 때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한동훈계는 약해져요. 왜? 그분들이 배신감을 느끼니까. 그분들마저도 김문수를 안 찍고 한동훈을 찍었던 사람들, 장동혁, 김문수를 안 찍고 조경태를 찍었던 사람들도 많이 돌아서기 시작한다니까요. 한동훈계의 메인 스피커들 때문에. 니들 국회의원 되는 것만 인생이 중요한 게 아니요. 한동훈계 구의원, 시의원, 도의원 나가는 분들도 심각해 지금. 일단 공천에서 밀려. 공천에서. 공천에서 아무리 훌륭해도 저 친윤들이 시도당 위원장 싹쓸이했죠. 자, 이번에 당무감사 들어가면 한동훈계 당협위원장도 많이 잘릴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음? 일단 십오 개 시도의 어, 공관위원장을 친윤이 다 접수를 해버렸어요. 어, 다행히 참 서울